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바라보시면서 사랑의 하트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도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도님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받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까요? 물론 각 사람의 개인에 따라서 나는 이것 때문에 행복하다, 나는 이것 때문에 행복합니다, 이것이 나로 말미암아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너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어디 있겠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너는 참으로 행복자이로다 라고 이렇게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그 사람은 그 사랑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우리가 생애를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주어진 삶 속에 감사의 씨앗을 심게 되면 거기에 행복의 아름다운 향기와 아름다운 꽃이 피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고 부모님께 감사할 줄 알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 너희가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지키면 좋겠다라고 주신 10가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너희들의 생명이고 그것이 너희들에게 복이요 행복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는 하지 말아라, 하지 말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를 하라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 말씀이 네 번째 계명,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는 우리 사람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도리, 꼭 그렇게 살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도 마찬가지로 6가지 중에 5가지는 하지 마라, 하면 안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의 말씀은 하라라고 말씀을 했어요. 이것은 내가 해야 된다. 근데 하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8절, 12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 부모를 어떻게 하라고요? 공경하지 말라가 아니요. 이 다음부터는 전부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나머지 5개는. 그런데 이 한 가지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누구에게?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준 땅, 이 땅은 우리의 삶을 이야기해요. 우리의 삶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또 나아가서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행해야 될 첫 번째 계명이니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곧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이 일들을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가게 될 때 누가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coughs> 복을 주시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부모가 없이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한다 할지라도 사람을 만들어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것은 만들어낼 수 있겠죠. 지나온 우리들의 시간들을, 우리들의 삶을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일맥상통한 것이지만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 때문에 나의 부모가 행복합니까? 나로 인해서 나 때문에 나의 배우자가 행복합니까? 나 때문에 나의 자녀들이 행복합니까? 이 세 가지의 명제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어버이 주일, 지난주 어린이 주일, 다음 주에는 이제 반목회자 주일, 그 다음 주일은 이제 부부의 주일이 되게 되는데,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가장 소중한 이 세 가지의 명제에 대한 질문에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확신에 찬 소리로 나 때문에 내 부모가 행복합니다. 나 때문에 나의 배우자가 행복합니다. 나 때문에 나의 자녀들이 행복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나를 낳으시고 나를 기르시기 위해서 온갖 희생과 헌신을 다 하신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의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행복하게 해드릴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부모의 가르침은, 부모의 명령은, 부모의 말씀은 등불이요 법이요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사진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의 일생이라고 하는 사진, 어머니의 일생이라고 하는 사진. 우리를 잉태한 그때부터 우리의 어머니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한순간도 사신 적이 없습니다. 나를 잉태한 그때부터 나의 어머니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먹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 무언가를 소비하며 산 적이 없습니다. 우리를 잉태한 것을 인식하는 그때부터 먹는 음식도, 몸이 아파도 먹는 약도 전부 나를 위해서 절제해 가시면서 저렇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부터 안고, 그래서 결국은 나아서 이제 모든 것을 다 자녀를 위해서 희생해버리고 더 이상 힘이 기력이 없어서 걸을 수도 없는 상태에 계시다가 끝내는 옷 한 벌 남기고 이 세상을 떠나는 완전한 희생적인 삶을 사신 분이 바로 우리들의 어머니이고 우리들의 아버지입니다. 영어의 마더라고 하는 이 명사는 어머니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 또 뜻이 하나 있는데 이 마더라고 하는 영어를 동사로 번역을 하게 될 경우는 생명을 주다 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을 합니다. 우리의 어머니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부모님이 없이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 한 사람인들 있을까요? 저는 부모님에게 효를 행하는 사람과 부모님에게 효를 행하지 아니한 사람은 감사하느냐 감사하지 않느냐에서 갈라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모님을 바라볼 때 감사하는 사람은 부모님이 어떠한 사람인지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부모님이 흙수저였는가 부모님이 금수저였는가 상관이 없어요.
부모님이 나에게 어떻게 대해줬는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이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귀한 사람으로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높은 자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모에게 효도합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구박하고 자기 자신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그 위대한 하나님의 생명, 그 위대한 하나님의 꿈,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나라를 삼아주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나 한 사람을 향한 위대한 계획을 알지 못하는 사람, 곧 자존심이 낮은 사람은 부모에게 불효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이 나로 하여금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께 불효하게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어떤 환경과 상황이 우리의 자라왔던 그런 삶의 환경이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가를 어떻게 아느냐가 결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노의 자녀이요 하나님과는 이름을 부를 수도 없는 심판과 저주의 자녀였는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장 존귀한 백성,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영적 이 위대한 자존감이 회복되게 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에게 효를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부모님께 효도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기 삶을 원망하고 그리고 불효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저 반대편에 있는 페루라고 하는 나라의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속담이기 때문에 이거를 신앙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페루의 속담에 신이 너무나 바빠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볼 수 없기 때문에 신을 대신해서 우리에게 어머니를 보내셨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오직 희생적인 삶을 사신 분이 우리들의 부모님입니다. 시간은 자꾸 흘러갑니다.
지나가 버리면 할 수 없는 것들이 소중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또 할 수 있는 것들은 소중하지 않습니다. 우리 청소년 교회 아이들의 부모님을 향한 그런 사랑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지금 카네이션을 다 달고 있습니다. 이 카네이션의 그런 유래는 1907년에 미국에서 어머니의 추도일날 그곳에 찾아온 사람들에게 하얀 카네이션을 나누어 줌으로 유래가 됐습니다. 물론 각 나라마다 또 주는 꽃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미 세상을 떠나버리신 부모님에게는 흰 카네이션을 드리고, 그리고 살아있는 부모님에게는 빨간색 카네이션을 드리는 것이 보편적 지금 어버이날을 우리가 드리면서 부모의 감사를 담아서 드리는 꽃이 카네이션입니다. 빨간 카네이션을 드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효를 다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는 부모도 없다, 불효의 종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돌아가신 이후에는 우리가 부모님에게 그 무엇을 한들 부모님이 그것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살아생전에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할 수 있는 최고가 아닌 최선을 다해서 부모를 기쁘게 하고 부모에게 효를 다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효자 한문의 상형 문자잖아요. 늙으신 부모님을 자식이 부모의 지게에 등에 업고 있는 형상이 바로 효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할 수 있는 것은 소중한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버리면 할 수 없는 것이 소중한 것입니다. 시간은 자꾸 이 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최선을 다해서 부모님을 섬기기를 다하는 여러분이 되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오늘 본문 말씀을 따라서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비의 법을 떠나지 말라.
그 부모님의 가르침을 받아 그 부모님의 가르침 안에 있을 때 내가 어디를 가든지 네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바로 너를 보호하고 너를 인도하고 그리고 그것이 너희들에게 생명을 줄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누가 잘된다고요? 효를 행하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되리라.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복을 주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들의 부모님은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담스러운 것들 이거 요구하지 않아요. 부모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어떤 큰 걸 기대하지 않아요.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러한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마음 순종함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세 가지의 명제. 나 때문에 나의 부모님은 행복하는가? 나 때문에 나의 배우자는 행복한가? 나 때문에 나의 자녀는 행복한가? 이 세 명제의 부모님, 배우자, 자녀가 행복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진짜 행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은 진짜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또 이제 이 영상 하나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나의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어떻게 내가 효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부모님이 이 세상을 떠난 이후에 후회스러움이 없는, 후회가 남기지 아니하는 그런 효의 삶을 살아갈까? 마음속에 결단해보는, 어떻게 하면 나의 배우자를 행복하게 할까 결단해보는, 어떻게 하면 나의 자녀를 행복하게 할까 결단해보는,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정말 행복한 아름다운 가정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결단해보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괴로움 다
함께 부를 수 있으면 부르시기 바랍니다.
잊으시고 길을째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서 안고 올려주시고 자라선 뭉기되어 기다리는 말 알을 써 그릇 떼서 자식 생각에 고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정성은 그지없어라.
사람의 마음속엔 온갖 가지 소원, 어머님의 마음속엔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일생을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의 그곳에 거룩하리요. 어머님의 사랑은 그지없어라.
기도하겠습니다. 이 효부라고 하는 뜻은 이제 착한 며느리, 잘 섬기는 며느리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시어머니를 잘 모시면서, 시어머니가 이제 건강이 좋지 않으심에도 불구하고 잘 모시면서 섬기는 우리 윤승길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타이밍을 잘 맞춰서 띄워줘. 슬라이드를 타이밍을 잘 맞춰서 띄워주라고. 설명이 끝나고 나면 떼줘야지. 네, 한 분은 우리 장한 어버이상입니다. 장한 어버이상. 우리가 자녀들을 우리가 양육하고 키우는데 힘들지 않은 부모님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힘듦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굳건히 믿음 안에서 정말 자녀들을 사랑함으로 자녀를 잘 믿음 안에서 양육한 그런 부모님입니다. 장한 어버이상, 우리 박기상 집사님, 김성희 권사님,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타이밍을 잘 맞추라기 또 못 맞추네.
지금은 뛰어야지.